그래서 이 9가지 증상 중에 1번과 2번, 우울 혹은 흥미나 즐거움의 감소, 이 둘 중에 하나를 포함하고 9개 중에 5개 이상의 증상이 2주 연속 나타나는 경우 주요 우울장애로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사회적, 직업적, 다른 중요한 기능 영역에서 임상적으로 현저한 고통이나 손상을 초래해야 합니다. 이러한 에피소드가 어떤 물질의 생리적 효과나 다른 의학적 질병 상태에 기인하지 않아야 합니다. 즉 다른 원인에 의한 것이라면 그것은 1차적인 우울증이라고 보지 않는 것이죠. 우울증이 의심되는 경우엔 우울증을 일으킬 수 있는 다른 질병에 대한 감별 진단이 필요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 뇌졸중, 스테로이드 복용, 감염, 악성 종양 등도 우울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울증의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가장 대표적인 우울증의 치료제는 삼환계 항우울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삼환이란 거는 화학 구조로 봤을 때 링이 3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환이란 건 이제 링을 얘기하죠. 고리. 위에 저 화학 구조식에 보이는 대로 링이 이제 육각형짜리가 이렇게 3개가 있고요. 그래서 삼환계 항우울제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구조는 아민이라는 구조입니다. 아민이란 거는 암모니아 NH3. 그래서 질소를 중심으로 해서 수소가 원래 3개가 있지 않습니까? H3. 근데 그 자리에 H가 다른 걸로 알킬기, 뭐 CH3와 같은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걸로 대치가 하나가 되면 1차 아민이라고 그러고요. 여기 보면 secondary amine처럼 H는 하나만 남기고 CH3가 밑에 있고 나머지 구조물들 C blah blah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두 개가 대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2차 아민이라고 하고, 앞쪽에 있는 tertiary amine 같은 경우에는 H가 전부 다 CH3 두 개랑 그다음에 또 다른 C blah blah H로 된 그런 치환기로 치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3차 아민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약에는 이제 3차 아민에는 이미프라민, 아미트립틸린이라는 약이 있고요. 2차 아민에는 데시프라민 그리고 노르트립틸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약들은 뇌 안에서 세로토닌이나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신경전달 물질의 재흡수를 억제해서 결국 뇌 속의 농도를 높여서 우울증을 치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울증의 환자들은 이러한 그 세로토닌 혹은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신경전달 물질 농도가 낮아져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런 약을 먹음으로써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신경전달 물질 농도가 높아지니까 정상화되면서 우울증이 치료된다는 것이죠. 1950년대 개발된 첫 번째 우울증 치료제입니다. 현재까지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작용으로 졸림, 입마름, 변비, 손떨림 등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개발된 약들은 이러한 부작용이 적고 하루에 두 번, 세 번 먹는 게 아니고 한 번으로 먹는 약들이 개발돼서 이러한 약들이 이제 그 사용이 좀 줄어들었죠.
그래서 새로 나온 약 중에 하나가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SSRI입니다. Selective Serotonin Reuptake Inhibitor라고 하죠. 그러니까 뇌 속에 존재하는 신경전달 물질 중에 하나인 세로토닌은 원래 기분을 좋게 하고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우울증 환자에서는 이 물질, 세로토닌의 농도가 낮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이 약을 복용하게 되면 지금 여기 신경 물질이 전달이 될 때 앞쪽 그 주머니처럼 왼쪽에 돼 있는 게 뉴런의 말단 부위죠. 그리고 이 말단 부위에서 세로토닌이 원래 방출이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재흡수, 다시 흡수가 되는 것을 막아주게 되면 뇌 안에 계속 세로토닌이 방출이 되면서 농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우울증의 증상을 개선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먹게 되면 2주나 4주 정도 지나면 우울증 치료 효과가 나타납니다. 빠른 경우는 일주일 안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이 약은 보통 이제 6개월 정도 치료를 하게 되고요. 대개 80% 정도에서 치료 효과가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SSRI 계통은 플록세틴, 프로작, 이 약을 초반에 많이 썼었죠. 그리고 파록세틴, 서트랄린, 시탈로프람, 에시탈로프람 이런 약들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미국 FDA 식품의약국에서 1987년에 플록세틴 프로작이 처음으로 승인이 되었습니다. 하루 한 캡슐 하나를 복용하면서도 기존 3환계 항우울제보다 부작용도 적고 효과도 매우 뛰어나 해피메이커로 불리고 있죠. 기타 치료 적응증으로는 우울증뿐만이 아니라 공황장애나 강박장애, 그리고 폭식증의 치료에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만성피로증후군이나 비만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부작용으로 울렁거리는 증상, 즉 오심이나 식욕저하, 위장장애, 성욕감퇴 등이 있는데 이러한 식욕저하 증상 때문에 비만 치료에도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약물치료 말고 정신요법도 도움이 됩니다. 사이코테라피인데 의사나 심리 전문가 등과 상담을 통해 치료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바꾸는 걸 바로 인지행동요법이라고 합니다. 인지는 생각이고요. 행동은 행동인데, 즉 이런 잘못된 행동, 머리의 정신상태, 우울한 느낌 이런 것들은 다 잘못된 생각 때문에 생길 수 있다는 그런 논리이기 때문에 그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게 되면 그런 행동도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의사소통 능력 개선이나 어려운 상황 대처, 문제 해결하기 위한 더 나은 방법 찾기, 자존감 향상, 만족감 얻고 삶을 조정할 수 있는 이런 정신요법을 시행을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lifestyle change라고 해서 생활습관 개선이 있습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그리고 비타민 B가 풍부한 콩, 전곡류 섭취를 포함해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입니다. 하지만 뭐 비타민 보충제나 건강기능식품이 우울증의 치료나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근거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과도한 음주는 우울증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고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금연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기분부전증이란 질병도 있는데요. 이거는 dysthymia라고 해서 우울증은 우울증인데 좀 가벼운 우울증이라고 해서 경우울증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주요 우울장애보다 덜 심하지만 문제는 증상이 아주 오래 가죠. 보통 수년간 갑니다. 2년 이상. 그래서 DSM-5 진단 편람에서는 지속적 우울장애로 이름이 변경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만성주요 우울장애와 의미 있는 차이가 없어서. 하지만 어쨌든 이 지속적 우울장애 기분부전증은 아래 그 증상 중에 두 가지 이상이 2년 이상 있는 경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2년 이상 우울한 기분이 있고 아래 증상 중 두 가지 이상입니다. 즉 식욕 감소 혹은 과식, 불면 혹은 과다수면, 낮은 에너지 혹은 피로, 낮은 자존감, 집중력 장애 혹은 의사결정 어려움, 희망이 없는 느낌. 우울증의 진단 기준과 비슷합니다. 치료는 역시 우울증과 비슷하게 항우울제와 정신요법을 사용합니다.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이게 바로 한국판 우울증 선별 도구입니다. 1번부터 9번까지 우울증의 진단 기준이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발생하는지에 따라서 점수를 매겨서 20점 이상이면 심한 우울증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1점에서 4점은 보통 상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우울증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가까운 가정의학과 혹은 정신건강의학과 의원을 방문하셔서 약물치료와 함께 정신요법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약물치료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정신건강위기상담전화 1577-0199 전화가 있으니까요. 전화를 걸으셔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우울증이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지만 진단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9가지 증상 중에 최소한 그 1번, 2번 증상 중에 하나가 있고 나머지 증상 중에 5개 이상, 3, 4개라 할지라도 의심되는 경우에는 의사와 반드시 상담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울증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